검은사막 공식방송 검사TV 서른 번째 시간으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엠씨 서한결입니다. 자, 오늘 이벤트, 어, 달리는 말에서 떨어지기. 자, 어떤 방식이냐? 오늘도 이제 한결팀과 팀장님 팀으로 나뉘어서 팀 대결로 펼칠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이제 지정해 놓은 포인트에 저희가, 어, 각 팀의 대장, 저와 이제 팀장님이 이끄는 말에 탑승하셔서 그 포인트를 지나갈, 지나갈 때 거기 정확하게 착지를 하-, 해주시면 제일 가까운 팀이 승리를 하게 되는 그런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이게 또, 어, 설명만 듣고는, 어, 약간 감이 안 오거나 약간 헷갈릴 수 있으니까 저희가 시범을 통해서 한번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시범 조교는 자, 팀장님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서한결 팀 도전! 갑니다. 가면 자, 이렇게 지금 팀장님 내리셔야죠. 지금 뭐 하시고 계시고, 지금 내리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탈락이요. 탈락, 실격. 출발! 자, 그렇, 아, <laughs> 팀장님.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내리시면, 지금 팀장님 요, 이렇게 멀어. 이렇게 멀면은, 이제 이길 확률이 거의 없어지겠죠. 이렇게 그리고 내리신 다음에 움직이시면 안 돼요. 그래서 다음 팀이 도전할 때까지 가만히 계시다가, 만약에 다음 팀 첫 번째 주자가 팀장님보다 먼저 앞으로 가지. 왜, 왜 다시, 왜 다시 해요? 됐어요. 시범은 끝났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 인 탑승 말에 타서 쭉 달려갈 거예요. 그래서 저 포인트를 지나가쳐 갈 때, 그때 타이밍 있게 R로서 뛰어내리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얼마나 가까이 내릴지. 자, 감각이 중요해요. 자, 갑니다! <laughs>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아주 좋아요. 저기 가만히 계시죠? 가겠습니다. 서한결팀 첫 번째 주자! Let's go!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굉장히 가까워. 느낌 있어. 느낌 있어. 굉장히 있어요. 한번 가볼게요. 어? 아, 요거는, 아, 요거는 무조건 우리가 이겼지. 자, 자, 우리 팀장님 팀 두 번째 주자가 준비가 되는 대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룰 이해하셨죠? 어, 갑니까? 갑니까? 와! 아, 잠깐만. 야, 이거, 와! 아니, 어떻게 이게 비슷한 타이밍, 오! 잠깐만. 국제심판, 우리 국제, 이, 가까운 거리 측정에 또 면허증이 있으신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자, 우리 심판 또 한 분 섭외했잖아요. 우리. 자, 우리 메디아 심판. 지엠 메디아 분께서 가서 공정한 심사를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또, 야, 이거 어떻게 이게 동시에. 야, 이건 애매하다. 야, 이건 진짜 애매하다. 네? 아, 우리 심, 심판님께서 말씀하셨나요? 아, 심판님? 아, <laughs> 바로 가시네. 오케이. 자, 아, 역시. 출발!
아, 너무 빨리 내렸어. 아, 이거 보나마나야. 아, 아, 느낌적인 느낌. 아, 빠져주세요, 우리 풀님. 와! 아, 약간 뒤로 오네요. 야, 이거는 대부분 이 타이밍에 뛰시는데, 이건 어차피 가, 같은 팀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남기실 분이 남기면 되겠습니다. 우리 팀장님께서 정해주시면. 자, 상의해보세요. 어, 야, 이거 정말 어떻게 이렇게, 어, 근데, 약간, 아, 요 한복, 한복이 약간 지저분하긴 한데, 그래도. 그래, 그래, 그래. 보누님보다는 우리 또, 칠, 칠러님? 네. 자, 준비! Let's go! 좀만 천천히! 이거 좋다! 야, 이거 느낌이다! 느낌이다. 자, 봅시다. 야! 야! 기가 막혔다. 와. 그래요. 와, 이 정도면 뭐 거의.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경기는 서한결팀의 승리! 축하드립니다. 저희 그, 한결팀에 참가하신 세 분께는 방송이 종료된 이후에 개별적으로 이제 고급 쿠폰이 어, 지급이 되겠습니다.